할렐루야. 네, 벌써 여덟 번째 가정예배 시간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함께 힘차게 인사할까요? 해피 하이! 네, 이렇게 영상으로 함께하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이 팔 주의 가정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받은 그 선명한 은혜 때문에 우리 모든 해피 패밀리들의 예배가 앞으로도 멈추지 않게 되기를 마음 다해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여덟 번째 해피패밀리 찬양으로 시작해 볼까요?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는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가라 가라 세상을 향해 가라 가라 말씀 가지고 가라 가라 온 땅을 향해 가라 가라는 예수님 명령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모두 가겠어요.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어요. 우리 모두 주의 명령을 따라 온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합시다.
전하겠어요.
가겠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시는 말씀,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소리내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회와 함께 천부장에게 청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 우리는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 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죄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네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하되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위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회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기로 맹세한 자 사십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에 천부장이 청년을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삼 시에 가이사랴까지 갈 보병 이백 명과 기병 칠십 명과 창병 이백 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벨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우디오 루시아는 총독 벨릭스 각하께 문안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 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내려갔더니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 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해하려는 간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당시 최고의 정치 또 종교 권력자들 앞에 종교 권력에 대항하고 유대인들의 질서를 어지럽힌다는 죄목으로 잡혀 있습니다. 우리 결박되어 있는 바울에게 주님께서는 담대한 증인이 되어줄 것을 당부하셨어요. 바울이 그런 주님의 격려를 들은 다음 날 유대인들은 당을 지었다는 얘기가 십이 절에 나옵니다. 사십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이 당을 지은 이유는 바울을 반드시 죽이고야 말겠다는 맹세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그 주님께로부터 담대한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당부를 받았지만 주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겠다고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그들의 계획은 로마 군대가 바울을 공회에 출석시키기 위해 데리고 나, 내려올 때 길가에 매복해 있다가 죽이겠다는 것이었어요. 하지만 그들의 계획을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어떻게 막으시는가? 십육 절입니다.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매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그래요. 바울에게 친척이 있음을 언급한 유일한 본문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생질은 조카를 의미합니다. 바울은 이 조카로부터 자신을 해치려는 자들의 암살 계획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죽이려는 자들의 계획이 구체적인 것을 듣고 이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백부장에게 천부장을 만나게 해달라고 청했고요. 천부장에게는 자신을 살해하기로 결심한 유대인들의 계획을 그 조카 생질을 통해 알렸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의 생질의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은 밤 제삼 시에 백부장 둘을 불렀습니다. 여기서 밤 삼 시는 저녁 아홉 시를 가리켜요. 백부장 둘에게 바울을 가이사랴까지 호송할 보병 이백 명과 말을 타는 군사 칠십 명과 창을 쓰는 병사 이백 명, 그리고 바울을 태우고 갈 짐승을 준비시켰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지 못하도록 호위병력 사백칠십이 명을 동원시켜서 바울을 몰래 빼돌렸습니다. 이렇게 살해 위협에 있는 바울을 하나님께서는 천부장을 통해서 마치 공공칠 작전을 펼쳐가는 것처럼 안전하게, 그리고 총독에게 편지까지 써서 안전하게 가이사랴로 보내 정식으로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천부장을 통한 로마 군대가 바울을 보호한 것 같지만 사실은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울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중요한 사명이 있는 자들이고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 일터, 또 우리 학교 속에서 주님의 향기를 전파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주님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한 바울처럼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 나갈 때 바울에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날 저희에게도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향기를 온전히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천 년 전 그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바울에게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날 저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며 복음 전파의 사명 감당하며 주의 일을 감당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 그 하나님의 형통한 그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나타나 온전히 주님의 복음 전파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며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방콕 묵상 백삼십삼 쪽에 나와 있는 두 가지 적용 질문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엄청난 군사력을 동원해 보호하실 만큼 하나님께 바울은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역시 바울처럼 중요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지금 내 삶에 개입하여 도와주셔야 할 것이 무엇인지 나누어 봅시다.
두 번째 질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족과 친지들을 위해 주신 거룩한 영적 의무를 나는 잘 감당하고 있는지 생각해보고 내가 돌아보고 섬겨야 할 가족과 친지는 누구인지 나누어 봅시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또 하나님의 뜻에 붙들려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경험하는 복된 해피패밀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정미션 여덟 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좋아하는 영화 배우가 있나요? 좋아하는 히어로나 배우가 있나요? 저는 위기의 순간에 나타나서 멋지게 악당을 쳐부수는 캡틴 아메리카 같은 멋진 히어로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고생만 하며 살았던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분은 이 세상에서 지내는 동안 사람들이 보기에는 초라한 모습으로 사서 고생을 하고 옥에도 갇히는 전혀 부럽지 않은 히어로 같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히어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히어로, 바로 우리가 팔 주 동안 함께 달려온 전도왕 바울입니다. 오늘 가정미션, 바울 영화 가족들이 함께 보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 바울과 그의 동료들의 삶을 보시고요. 많은 은혜 나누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미션을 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가족들이 함께 팔 주 동안 나누었던 묵상 내용을 다시 한번 나누시고요. 잘 지켜왔던 부분들 더 잘해 나갈 수 있도록 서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잊지 마셔야 할 것은 전도왕 바울이 끝이 아니라 이제 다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 앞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받을 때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누구보다 사랑하는 히어로라는 것을요. 이 점 기억하시면서 즐거운 영화 관람, 즐거운 나눔, 즐거운 가족 모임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